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배터리맨 마스터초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우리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도 이제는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해야 된다. 제가 이거를 한번 추진해 보려고 합니다. 회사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한번 전달해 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코스피 이전 상장에 찬성한다 하시는 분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두 글자 찬성, 찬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면 의견을 취합해서 회사에 전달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게 되면 공매도가 거의 불가능해지고요. valuation이 상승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코스피 이전 상장을 한 포스코DX 주가 5배 올랐고요. 최근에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엘앤에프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도 이제는 제대로 된 value와 가치를 평가받기 위해서는 코스닥이 아닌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반드시 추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다 하시는 분들은 010-2749-3467로 간단하게 두 글자 찬성, 찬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겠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문자 주셔도 되니까요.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찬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의견 취합해서 회사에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이전상장 반드시 일어나서 제대로 된 평가받고 공매 세력 파란시키자 이 얘기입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VIP 히든 종목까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2749-3467 찬성 두 글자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에코프로에 지금 자회사가 이렇게 많다는 얘기예요. 무려 26개의 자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 에코프로 BM과 지금 머트리얼즈가 상장이 돼 있죠. 그러면서 앞으로 에코프로 HN, 에코프로 EM, 에코프로 글로벌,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자, 계속해서 꾸준히 상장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 에코프로가 없는 것이 뭡니까? 자원 관련된 회사가 없어요. 지금 포스코는 있는데 에코프로는 자원 관련된 회사가 없기 때문에 리튬 관련 회사를 인수한다는 이런 정보가 이미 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인수가 유력한 이 리튬 관련 회사 지금 뉴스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요, 최소 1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이 회사 나는 꼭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에코그룹이 인수가 유력한 리튬 관련 회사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 뜨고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은 안 됩니다. 뉴스 뜨고는 이미 5배 이상 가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매수하셔야 나중에 뉴스 떴을 때 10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10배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에코프로가 인수가 유력한 리튬 관련 회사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뉴스를 보십시오. 지금 미국에서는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메타 공매도 쳤던 세력들이 투자가 엄청난 손실이 컸다. 이렇게 미국이란 선진국에서는 공매도 세력들이 투자를 했다가 손실을 크게 봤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국에서만 불법 공매도를 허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활개를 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공매도 세력과 싸워서 이겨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여의도의 더러운 공매도 세력들 다 몰아내는데 힘을 합쳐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힘을 합쳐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공매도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한 글자 힘, 힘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오늘만 VIP 무료 추천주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추천주 여러분들 포스코 에코프로가 인수가 유력한 회사고요. 주가 10배까지 갈 수 있는 회사니까요. 여러분들 공매도 세력과 싸울 수 있도록 010-2749-3467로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꼭 추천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뉴스가 나왔죠. 에코프로가 글로벌 자원 신설을 했고 리튬 등 2차전지 핵심 자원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다. 이제는 에코프로가 진짜 종합적인 2차전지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양극재만 만들던 회사가 아니고 자원 리튬까지 확보를 하면서 완벽하게 종합적인 2차전지 회사로 거듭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회사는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 미친 더러운 공매도 세력들, 그리고 쓰레기 같은 애널리스트들이 매도 리포트 내면서 주가 누르고 있다. 우리는 반드시 싸워야 된다. 여기에 그냥 포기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도 포기를 안 할 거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계속 찍을 거예요. 이렇게 좋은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왜 에코프로를 포기합니까, 여러분들? 테슬라도 말씀드렸지만 공매 세력과 싸워서 이겼어요. 우리도 1년, 2년 안에 반드시 이겨내고 에코프로 200만원, 300만원 가는 거 꼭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해서라도 이 2차전지 악의적인 뉴스를 뿌리고 있는 공매 세력들 처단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뉴스 보세요. 막는다고 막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분명히 공매도 금지한다고 했는데 왜 에코프로비엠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고 이건 누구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장 조성자 공매도 왜 안 막습니까? 시장 조성자 공매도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공매도 못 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못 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왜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는 허용을 해서 이렇게 공매도가 더 늘어나게 만드냐고요. 도대체 금감원은 뭐 하는 거고 금융위는 뭐 하는 겁니까? 2차전지가 한국을 먹여 살릴 미래 먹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당장 눈앞에 있는 공매 세력과 결탁을 할 겁니까? 진짜로? 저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박순혁 배터리 아저씨도 다시 살려내야 되고, 지금 압수수색 때문에 조금 위축돼 있는 것 같은데 선대인 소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저 배터리맨 마스터최는 전혀 위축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힘을 실어 주십시오. 힘을 실어 주시고 반드시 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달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막는다고 했는데 늘어난 에코프로비엠 공매도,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을 우리가 그냥 좌시해서는 안 되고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그냥 넘어가는 순간 아, 얘네 개미 투자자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다루면 되네, 이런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맞닥뜨려서 싸워서 반드시 우리의 권리를 찾아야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정당한 권리고요. 여러분들, 미국이나 일본 같은 선진국에서는 이미 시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정당한 권리고 공매도 전산화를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말에 제가 공매도 전산화 청원을 반드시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청원에 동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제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2차전지를 위해서 끝까지 싸우는 마스터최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저한테 힘을 실어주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